안녕하세요, 엘미하에프씨입니다. 지난 이이 이삼 시즌 후반기부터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를 보면 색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센터백 존 스톤스 혹은 아칸지가 최후방이 아닌 중원에서 활약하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활용하는 센터백을 중원에 가담시키는 전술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한쪽 센터백이 반대편 센터백에게 횡패스를 내줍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후 움직임인데요. 볼을 내준 센터백이 중원으로 올라서고 상대 공격수가 중원으로 딸려가면 후방에 생긴 공간으로 골키퍼가 올라서면서 순간적으로 사 이 빌드업 대형이 형성되고 육 대 사 수적 우위 상황이 발생합니다. 상대 공격수가 압박을 들어오면 센터백은 골키퍼에게 횡패스를 내주고 상대 공격수가 센터백에게 들어갈 패스길을 막아서며 그대로 압박해 들어올 때 중원으로 올라선 센터백 혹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상대 등 뒤에서 순간적으로 내려서며 볼을 받고 프리 맨이 된 센터백에게 원터치로 삼자 패스를 돌려놓습니다. 센터백이 중원으로 올라서고 골키퍼가 빌드업 과정에 가담하여 수적 우위를 통해 상대 전방 압박을 풀어내는 모습입니다. 볼이 후방으로 빠지면서 빌드업이 시작될 때 센터백 스톤스가 중원으로 올라서고 골키퍼 에데르송이 센터백 자리로 올라서며 센터백 후뱅 디아스가 골키퍼 옆에 위치합니다. 후방에 골키퍼를 포함한 사 이 빌드업 대형이 형성되고 육 대 사 수적 우위 상황이 연출됩니다. 상대 원톱이 압박을 가하자 디아스는 에데르송에게 볼을 건네며 상대가 디아스를 가로막으며 그대로 골키퍼를 압박하자 중원에서 로드리가 순간적으로 패스를 받으러 내려서며 프리 맨이 된 디아스에게 볼을 돌려놓습니다. 센터백을 중원으로 올리고 골키퍼를 빌드업에 가담시켜 수적 우위와 삼자 패스를 통해 압박을 풀어내는 모습입니다. 펩 과르디올라는 바르셀로나 시절 고안해낸 포지션 플레이를 통해 수비형 미드필더를 센터백 사이로 내리거나 한쪽 풀백을 올리고 반대편 풀백은 내리면서 후방에 쓰리백, 중원에 박스를 만들었으며 여기서 더 진화하여 풀백을 좁혀 중원에 가담시키면서 역시 후방에는 쓰리백, 중원에는 박스 형태의 삼 이 사 일 대형을 만들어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펩의 진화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센터백, 즉 디펜사 센트럴의 존 스톤스를 빌드업 시 중원의 메디오 센트로로 올립니다. 후방에서는 양쪽 레터럴의 선수가 디펜사로 좁히며 쓰리백을 형성하고 메디오 센트로에는 스톤스와 로드리가 투볼란치를 형성합니다. 트레블을 기록한 지난 시즌 기준으로 데브라이너와 귄도안은 인테리얼로 올라서고 그릴리쉬와 베르나르도 실바는 익스트레모로 넓게 벌려서며 홀란은 델란테로에 위치하며 방법은 다르지만 이번에도 역시 삼 이 사 일 대형을 구축해냅니다. 이렇게 센터백 스톤스가 중원으로 올라가는 새로운 전술과 함께 맨시티는 지난 시즌 트레블을 달성할 수 있었고 이번 시즌에는 마누엘 아칸지까지 이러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공격 상황에서 센터백 존 스톤스가 중원으로 올라서고 후방의 풀백들이 좁히며 쓰리백이 형성되고 중원에는 스톤스와 로드리의 투볼란치가 형성되며 미드필더 귄도안과 데브라이너는 높게 올라서고 윙어 그릴리쉬와 베르나르도 실바는 넓게 벌려서면서 삼 이 사 일 대형이 형성됩니다.
이렇게 센터백을 중원으로 올리는 이유와 그 효과는 무엇일까요? 우선 센터백이 올라서며 중원에 가담하면서 중원에서 네 명의 선수가 박스 형태를 갖추며 수적 우위를 가져갔고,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가 투볼란치로 서며 중원에서의 경기 조율을 담당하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와 윙어들이 더 윗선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해낼 수 있었으며, 풀백 자리에서는 아케, 아칸지, 워커 등 발빠른 선수들이 상대의 역습을 대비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인버티드 풀백을 활용할 때와 비슷한 효과이며 지금부터는 인버티드 풀백 이상의 효과입니다. 우선 공수 전환 시의 효율성입니다. 기존의 라볼피아나는 공격 시 풀백들이 높게 전진했다가 수비 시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오며 동선이 긴 비효율성이 존재했다면, 인버티드 풀백 시스템은 공격 시 풀백이 중원으로 좁혔다가 수비 시 다시 대각선으로 내려서며 동선이 짧아져 효율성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공격 시 풀백이 아닌 센터백이 중원으로 올라섰다가 수비 시 다시 후방으로 내려서면서 이 동선은 더욱 짧아지며 효율성이 다시 한번 증가했습니다. 또한 풀백이 중원으로 좁힐 때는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될 때 풀백이 다시 사이드로 내려서는 시간이 지체될 시 여전히 사이드 뒷공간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지만, 센터백이 중원으로 올라설 때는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될 때 센터백이 내려설 동선이 짧을 뿐만 아니라 풀백이 좁혀서며 중앙을 틀어막아 사이드로 공격을 유도하면서 센터백이 포백에 가담할 시간을 벌어주며 더욱 안정적으로 수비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백을 중원으로 올릴 시에는 포백을 모두 센터백으로 기용하며 네 명의 센터백을 활용해 수비력과 높이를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인버티드 풀백 시스템에서는 한쪽 풀백이 중원으로 가담할 때 반대쪽 풀백은 쓰리백을 형성하기 때문에 한쪽 풀백 자리에 아케, 아칸지, 그바르디올 같은 발이 빠른 센터백을 기용하며 포백 시스템에서 세 명의 센터백을 활용하여 후방의 수비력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센터백이 중원으로 가담하면 역시 후방에 남은 세 명의 자원이 쓰리백을 형성하기 때문에 이 세 명의 자원을 모두 센터백으로 기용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센터백으로만 구성된 아케, 디아스, 스톤스, 아칸지의 포백 라인이 자주 보이게 되며 네 명의 센터백을 활용하여 후방의 수비력은 더욱 막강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 명의 센터백으로 인해 높이가 강화되어 세트피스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세트피스 상황에서 높이가 좋은 선수들은 두 명의 센터백과 스트라이커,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 그 외 추가적인 선수 등 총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는 네 명의 센터백과 스트라이커 홀란, 수비형 미드필더 로드리까지 총 여섯 명의 장신 선수를 활용하여 현대 축구에서 점점 중요성이 강조되는 세트피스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센터백 존 스톤스가 중원으로 올라서며 삼 이 사 일 대형이 형성됩니다. 중원에서 네 명이 박스 형태로 배치되어 상대 세 명의 미드필더에 대해 사 대 삼 수적 우위를 갖고, 중원에서 센터백 스톤스와 수비형 미드필더 로드리가 투볼란치 형태로 경기를 조율하면서 미드필더 귄도안과 데브라이너, 윙어 그릴리시와 베르나르도 실바는 더 윗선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했으며, 후방에는 워커와 아칸지 등 발이 빠른 수비수들이 상대의 역습을 대비합니다.
센터백 스톤스가 중원으로 올라선 상황에서 볼이 잘리면서 수비로 전환되면 스톤스는 우선 중원에서 후방의 쓰리백을 보호하고 양쪽 풀백은 중앙으로 좁혀 있으면서 상대 공격을 사이드로 유도했다가 상대가 사이드로 공격을 전개하면 스톤스는 자연스럽게 내려서며 센터백 자리로 복귀하여 포백을 형성합니다. 또한 포백이 모두 센터백으로 구성되어 센터백 네 명과 수비형 미드필더 로드리, 전방의 홀란까지 여섯 명의 장신 선수를 기용할 수 있게 되며 팀의 높이를 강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역시 레알 마드리드의 비니시우스 같은 윙어를 상대할 때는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는 맨시티의 필살기 워커를 기용하여 쓰리백의 스토퍼 포지션에서 공격 가담을 자제하고 상대의 역습을 막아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맨시티의 센터백이 중원으로 올라가는 전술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풀백을 중원으로 좁히면서 세상에 유행시키더니 이번에는 센터백을 중원으로 올리는 과르디올라의 전술의 끝은 어디까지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